안녕하세요. 다육스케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제다육도매센터 첫 번째 하우스에서 품어온 다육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레티지아예요. 곱게 물든 레티지아가 이렇게 얼굴을 여러 개 형성하고 있고요. 이쪽 안쪽에 보면 자구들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는 이 레티지아가 김제다육도매센터 첫 번째 하우스 다육이들은 요 빨간 포트 하나에 천 원씩이랍니다. 네, 레티지아 보셨고요. 두 번째 보실 다육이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도 이렇게 아래쪽에 자구를, 금색 자구를 이렇게 물고 있는 매직잼 골드. 네. 이렇게 매직잼 골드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다육이는 몰라코입니다. 잎장 모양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좀 오래 묵었구나 싶으시죠? 저는 몰라코를 여러 개 키워봤는데 못 자라더라고요. 이게 파랑새 못지않게 치마를 잘 입는 다육이 중에 하나로, 치마를 입을 가능성이 있는 다육이로 분류를 하고 있는 몰라코입니다. 몰라코, 너무 예쁜 몰라코, 예쁜 다육이들 보셨고요. 그리고 이 다육이는 희성금입니다. 희성금. 김제다육도매센터 첫 번째 하우스에 가면 어, 신입 다육이들, 그러니까 새로 들어온 다육이들은 가운데 라인과 앞쪽에 어, 배치된 경우가 많고요. 저는 다육이를 고를 때 특히나 김제다육도매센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그 큰 하우스에 있는 다육이들이 포트에 천 원씩이잖아요. 그런데 어, 일부는 다육이가 판매가 되면 새로운 다육이로 이제 교체하는 부분도 있지만 다육이가 판매가 되면 새로운 다육이를 이렇게 포트만 꼽아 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가장자리에 있는 다육이들은, 어, 손이 잘 안 닿으니까 그 가장자리에서 오랫동안 본의 아니게 크다 보면 이렇게, 어, 목대도 형성하고 저기 목질화된 아이들은 가격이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다육이들도 잘 보면 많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희성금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김제다육도매센터 첫 번째 하우스, 첫 번째 하우스에, 음, 가장자리에 가면 가장자리에서 잘 찾으면 목둥이들을, 어, 찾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보실 다육이 한번 보실게요. 음, 너무 재미난 다육이죠? 이렇게 양쪽에 두 팔을 벌려서 만세하고 있는 이 다육이도 천 원에 구입을 했답니다. 이 다육이는 제가 이름을 몰라서, 어, 엑스플랜트에 일단 들어가서 이 다육이가 무엇일까 이제 검색을 했지요. 그런데 비슷한 다육이가 바닐라비스라는 다육이가 있더라고요. 바닐라비스는, 어, 모양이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모양이 좀 닮은 것 같은, 어, 느낌이 있어서 제가 바닐라비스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우리 바닐라비스를 키우시는, 어, 분들은 또 그러시겠죠? 바닐라비스하고 완전 다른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지금 제가 이 품어온 다육이와 바닐라비스가 다른 점은 바닐라비스는 잎장이 통통하고 또 바닐라비스는 백분이 있고 공통점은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며 자란다는 거? 이렇게 제 나름대로 아마 이게 바닐라비스라면 백분이 물에 씻겨서 지워진 거겠지? 그리고 물을 주지 않아서 잎이 말라서 그러지 않을까? 추측은 했지만 아마 바닐라비스는 아닐 것 같아요. 바닐라비스는 제가 보니까 몸값도 거한 다육이더라고요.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김제다육도매센터의 첫 번째 하우스 어, 다육이들은 정말 가성비 좋은 천 원 주고 사올 수 있는 다육이들이 많지만 그 중에 우리 다육맘님들께서 나는 목둥이, 어, 오래된 아이, 이런 아이들을 고르고 싶으시다고 하면 첫 번째 하우스 가장자리에 있는 다육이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이렇게, 어, 목질화된 다육이, 이렇게 정말 재미난 다육이들도 고르실 수 있답니다. 그런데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저는, 어, 요 다육이와 요 희성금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오래된 다육이라 생각을 해서, 어, 들여서 살충제를 뿌려줬거든요. 그래서 농장 사장님들도 세심하게, 음, 살충제를 이렇게 살포를 하시고 살균제도 도포를 하실 테지만 우리 집에 맞춰서 또, 어, 키워야 하니 가급적이면, 어, 들여서 살충제나 살균제를 도포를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김제다육도매센터에서 드린 레티지아, 매직잼 골드, 몰라코, 희성금, 이름 모를 두 팔 벌린 요 재미난 다육이까지 네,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김제다육도매센터에서 드린 다육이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